초선은 가만히 있어.
초선은 가만히 앉아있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모르면서 앉아있어.
박은정 의원이 또 저런 얘기를 가만히 있을 뿐이 아니잖아요. 예. 벌떡 일어나서 이제 설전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잠깐 봅시다.
초선 의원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 사과하세요.
좀 조용히 하세요, 좀.
윤석열 내란
아니 지금 토론하잖아요.
왜 초선 의원한테 말하지 말라고 합니까? 사과하시라고요. 초선 의원 말 못하게 하고 사과하시라고요. 저는 오선 나경원 의원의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합니다. 나경원 의원이 그동안 그 윤석열 탄핵 이후에 탄핵 반대 발언을 하셨고요. 탄핵을 부당함을 알리는 공개 의총도 제안을 하시고 윤석열에 대한 탄핵 심판은 중대 흠결이 있기 때문에 각하되어야 된다. 내란 공작 특검이 필요하다. 공수처 수사가 지금 내란을 상황을 만들고 있다. 이런 윤석열 탄핵 반대와 내란 옹호를 하시는 발언, 그리고 12월 3일 내란 당일 윤석열과의 통화, 비상계엄 해제에 국회에 나타나지 않으신 그 태도, 그런 의원이 왜 국회 초선 의원에 대해서 조용히 해라, 왜 말하느냐라는 거만하고 오만하고 한 태도를 보이실 수 있습니까? 저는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의원들도 이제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한마디씩 다 하는데 짧게 한번 봅시다.
동료 국회의원한테 너 초선 의원이니까 조용히 해, 뭘 안다고 하는 사람이 일반 국민들에 대한 마음가짐은 어떻겠나 참담하기 짝이 없습니다.
너무 망언을 하셔서 좀 황당한데 국민의힘에 계신 곽규택 초선님, 준태 초선님, 우리 신동욱 초선님, 주진우 초선님께서 오히려 더 앞장서서 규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오만한 국힘 행태를 보는 것 같아서 정말 씁쓸했고 이러니까 내란을 일으켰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경원 의원이 여기 대해서 아주 강하게 반박을 해요. 이것도 잠깐 들어봅시다.
빠루는 당신들이 휘두른 겁니다. 민주당이 빠루 폭력을 해놓고 누구한테 빠루 폭력을 했다고 뒤집어 씌웁니까? 적반하장, 이게 바로 당신들한테 할 얘기입니다, 여러분.
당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였어요, 나경원 의원이. 근데 민주당이 공수처법 패스트트랙 처리하는 걸 막겠다고 하는 와중에 저 빠루를 들고 있는 사진이 찍혔어요. 아주 유명한 사진. 이건 본 적 있죠?
네.
예. 이거는 정치 저관여층까지 다 봤던 사진인데. 근데 저 재판이 지금 전혀 진행이 안 되고 있어요. 1심만 지금 6년째 됐거든요. 그러니까 법원을 피감기관으로 하는 법사위 간사가 되면 이해충돌 우려가 있지 않냐. 법사위 간사 그래서 안 된다는 게 민주당의 주장이고, 나경원 의원의 항변은 왜 적반하장이라고 하느냐면 저 발언은 자기가 가져온 게 아니고 국회 측에서, 나경원 의원의 주장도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절반 정도는 사실이 아니에요. 민주당이 들고 온 게 아니라 국회 측에서 경호권을 발동을 해서 자유한국당이 문을 걸어 잠근 걸 열기 위해서 가져온 건데 그거를 본인이 들고 이런 걸 가져왔다라고 보여준 것이다. 자기가 사용한 게 아니다는 말이에요. 억울하다 그래서 그런 취지인데, 근데 저 빠루를 사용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물리력으로 국화 국회 의사진행을 방해했으면 그러면 국회 선진화법 위반이 될 소지가 높고 그렇게 유죄가 되면 의원직을 상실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민감하죠. 그게 하도 민감해서 작년 국힘 전당대회 때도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거 잠깐 봅시다.
나경원 대표님은 당시에 당직도 아니셨고요. 개인 차원에서 저한테 부탁하신 거였잖아요.
그게 개인 차원입니까?
그건 예, 개인 차원입니다.
저는 아니, 그게 개인 차원입니까?
예.
저는 27명에 제가 제 것만 빼달라 그랬습니까? 한동훈 후보 똑바로 말하세요. 개인 차원이라고요, 제가?
예.
제 거를 빼달라 그랬습니까?
예. 예.
네? 네?
예.
저를 이렇게 모욕하실 수 있습니까?
그러자 전현희 의원이 또 나섭니다.
법적으로나 도의적 그리고 정치적으로 법사위 간사 자격이 없다. 패스트트랙 과정에서 법안 접수와 국회 회의 개최를 방해한 의혹으로 나경원 의원은 현재 특수공무집행방해, 공동감금 및 공동퇴거 불응 등 국회법 위반으로 기소된 피고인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나경원 의원은 불법 비상계엄 선포 당일에 윤석열과 통화도 하고 서울구치소의 내란수괴 윤석열을 면회하고 접견한 기록까지 있습니다. 계엄 해제를 할 그 당시 나경원 의원은 국회 문 밖에서 돌아가면서 계엄 해제에 불참을 했습니다. 헌정질서 파괴와 내란에 사실상 동조한 것이 아닌가. 내란 동조 의혹과 법치주의와 헌정질서를 파괴한 당사자가 간사가 된다면 법사위는 내란 변호의 장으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자, 그리고 추미애 위원장이 이제 나서서 정리를 합니다. 들어봅시다.
계엄 해제하러 오다가 다시 내빼버린 의원이 와서 법사위 간사를 맡겠다고 하고 있고 마치 이 민의의 전당에서 본인들이 가장 안방을 차지해야 될 것처럼 큰소리치는 이 비정상적인 상태를 보고서 저도 참으로 참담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박지현 의원이 이제 좀 늦게 도착해서 마무리 한 방을 때려요.
저는 정보회의가 열려가지고 늦게 온 거 사과드립니다. 나빠로 오선 의원이 초선도 아무것도 모른다?
나로.
국회의원은 군번도 없고 병과도 없습니다. 똑같아요.
국민의힘에서 에이스에 해당됩니다. 그런 나경원 의원을 일부러 투입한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저 정도로 거칠게 나간 거예요. 막 서서 입 닥치라고 하고. 그런데도 본전도 못 찾잖아요. 자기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나경원 의원이 저 정도 처지가 됐다는 게 국민의힘이 지금 처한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